SK텔레콤 T1의 정신적 주주 임요환 선수가 오늘 출격을 하는데 상대는 박준오입니다. 1년 만에 출격해서 용오름에서 과연 어떤 걸 보여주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요환 선수가 현장에서 모습은 많이 드러냈습니다만은 실제적으로 경기석에 앉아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것 자체가 진짜 오랜만이기 때문에
전략적인 플레이를 박준오 선수가 조심하면서 운영으로 충분히 승부를 볼 수 있는 실력을 갖춘 박준오 선수이기 때문에 확실한 경기로 1대1 동률을 만들어 놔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임요환 선수, 박준오 선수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두 번째 대결은 자, 그리고 그 이후 starport.
야, 근데 들어가서
아, 올라옵니까?
네.
올라옵니까?
박준오가 들어가서
봐야 되거든요.
아,
뭐라는지 봐야 돼요, 박준오
야,
원래
선수는.
박준오 선수의 체제도 확인하고 그리고 견제도 해줄 대로 해주고 그리고 마인을 개발해서 박준오 선수의 그 러쉬를 한번 막아볼 생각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매설이 좀 되어 있어야 되는데 레이스가 한 개 없.
예. 안 풀리는데요. 지금 되게 위험합니다. 되게 위험해 보이거든요.
다 달라붙어야 돼요 이거
그렇죠.
네.
SCV!
네, 벙커 깨지는데 또
헐, 자, 와야 됩니다. 벙커 쪽에서. 자, 수리를 해주면서 지금 붙고 있고요.
네. 아, SCV가 미리 가서 이제 히드라의 위치를 또 눈으로 확인하지 않았으면 벙커가 순식간에 깨질 수도 있었는데
자, overlord 한 개가
취소했어요.
네.
지금.
취소했어요.
Overlord 들어오니까 그냥 <laughs>
야, 이거
네.
취소해버렸어요.
overlord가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살펴보고 있어요.
네.
네, 앞마당 들어버리고 경기 끝내겠다라는 얘기죠.
네.
네, 그리고 지금 당장 임요환 선수 병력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박준오 선수가 멀티를 빠르게 이어가는 것은 상당히 좋은 선택입니다.
네.
그렇죠. 다시 cloaking 개발을 해주고 있습니다.
임요환 선수는
그 이후에 팩토리를 늘리든가 barracks를 늘리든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다시 cloaking Wraith를 또 개발을 해요.
그렇죠.
네.
bionic으로 또 가겠다는 생각입니다. 이렇게 되면요.
그렇죠.
네.
아카데미까지 올리고 있는 임요환 선수인데요.
야, 이게 지금 완전히 지금 알쏭달쏭한 상대에게 하여금
네.
역시 앞마당 확장기지는 안정적으로 돌아갔고 이 cloaking Wraith에 이제 또 과도한 대응을 하게끔 박준오 선수가 신경을 좀 많이 쓰게끔 만드는 이런 식의 또 심리전의 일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적인 펀치는 본진 안쪽에서
네.
네.
결국 이제 나가는 것은 클래식한 그 한 방인데 박준오는 공격을 지금 하려고 하는 이런 상황인데
야, 공격을 나가려고 하는 그 타이밍에 박준오 선수가 좀 발이 꼬인 상황이고 지금 spire가 이제 완성이 됐기 때문에 scourge가 찍혀도 지금 찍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아, 이것도 overlord 잡고 defiler mound까지 봤어요.
아, defiler mound까지 확인하고요.
그렇죠. 타이밍까지 지금 계산을 다 하고 있습니다. 임요환 선수가 좀 있으면 vessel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예.
예. 아, 네.
아, 이거 꽤 흔들리는데요.
예.
야, 이거는 정찰을 떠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엄청 흔들렸어요.
예. 자, 이 한방 병력이 제대로 활용이 안 되면 결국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그렇죠. 시즈 모드 하고, 자, 전진되어 있는 병력 뒤쪽으로 물러서게 만들고 있는 임요환 선수예요.
네. 스탑 역할을 해놨지만 임요환 선수가 간파를 좀 했고 vessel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5탱크, 6탱크에 6탱크.
네.
네.
자, 탱크 위주로 생산하고 bionic 병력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이건
못
네.
붙을 게 아니에요.
들어가요.
컨슘 됐어요.
예, consume 됐어요.
병력 뒤쪽으로 돌리는데요. 탱크 라인 쪽으로 달려듭니다.
네.
탱크 살려야 됩니다.
뒤쪽으로.
임요환 탱크 살려야 돼요.
네.
뒤쪽으로 탱크는 뺐어요.
bionic을 돌아서
아, 예.
돌아서 가면 돌아서.
아래쪽으로.
이거, 아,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심하게 긁히겠네요.
아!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좀 스캔을 좀 뿌리고 갔어야
야,
판단도 진짜 대단하네요.
되는데. 네.
그렇죠. 추가 hatchery.
예, 분위기 자체는 박준오 선수가 잡고 있습니다. 하이브가 갖고 swarm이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안쪽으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만 자, 병력이 따라왔고요.
이 내려갔던 이 병력의 규모가 아까보다 지금이 많이 작아지지 않았습니까? 잡혔기 때문에 원래 이 규모의 병력을 끌어주고 본진에서 나온 병력과 탱크가 합세해서 정면으로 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지금 시선을 끌어주는 병력이 다 잡혔기 때문에 아니 그 예,
네. 네.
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9시 멀티, 9시 멀티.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어?
저글링 녹이고 드론 테러거든요, 이거는.
아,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서
아니 소수랄까도 언덕 위에 있던가 했어야 되는데.
파이어벳이에요.
네, firebat이 있기 때문에, 야, 이거는 다시, 설마 이 타이밍에 다시 안 오겠지.
아,
내가 공격할까봐.
야,
아, 이거는 hatchery 깨져요 이거.
이거는.
자, 양쪽, 와, 컨트롤 해주면서 hatchery, hatchery, hatchery 깼어요.
아.
아,
아, 여기서
그리고 아래쪽으로 bionic 병력이 바로
예.
와, 7kill, 8kill.
출발했습니다. 지체 없이 바로 출발했습니다. 임요환 선수가 냄새를 진짜 잘 맡았어요.
아, Nydus cannon, Nydus cannon, Nydus
Nydus
네,
cannon.
cannon.
라이너스, 라이너스.
자, 이거, 예.
야, 이거 피해를 엄청나게 많이 받는 박준오 선수가 지금 한 방에 무너지는 느낌인데요.
아, 이거 초대 병력까지 깨졌습니다.
예, 아래쪽으로 firebat이 침투를 하면서 hatchery까지 깨지는 타격, 그리고 hatchery가 깨진과 동시에 hatchery를 때린과 동시에 bionic 병력이 바로 출발했고, mine, spider mine,
Mine, mine, mine, mine,
야,
spider mine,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는.
아, 그냥 들어가는데요. 무리하게 들어가서 안 되거든요.
야, 이걸 임요환 선수가 no
와,
야,
touch에 박준오 선수가 완전히 걸려들었습니다.
야, 흔들리는 거예요.
네, 야, 이 타이밍에 저 탱크밭으로 욱하고 들어오면은 진짜 thank
야,
그렇죠.
you죠.
네.
마인이 매설돼 있었거든요.
적의 심리와 적의 움직임 자체를 임요환 선수는 완벽히 파악을 하고
아, 그렇죠.
네.
있습니다.
가지고 있었으면 상황을 이렇게 못 만들었을 거예요.
네.
Nuclear silo!
Nuclear 경기 화끈한 경기 준비하는 임요환
야,
자, 박재혁이 이겼고 어차피 화승 광안리에서 우리한테 깨졌고.
선수예요. 이야, 그렇죠.
다시 한번 우리 팀 만나면 절대 이길 생각하지 말아라.
네.
임요환 선수가 확실히 보여주는 겁니다.
네.
박준호는 이렇게 무너져서는 안 돼. 끝까지 버텨야 돼. 박준오 선수는요.
자,
아래쪽 내려오고 있고.
아, 가스병력이 얼마나 남아있나요? 가스병력이 많지가 않아요. 지금 러커가 많지 않습니다.
네.
러커가 왕창 깨진 데다가, 그러니까 타격을 보고 타격을 입고 멀티 두 군데가 날아간 상태에서 러커를 한번 제대로 소비를 했기 때문에
Defiler가 좀 있어야 됩니다. 12시 지역은.
아,
자, 이쪽 지역
네.
없나요?
전투 집중해야죠.
예, nuclear silo 건드는, 아, 이런 타이밍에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또 멀티 하나가 데미지를 입으면은 안 되죠.
네, 지금이야말로 쓰리가스가 끊기면 진짜 박준오 선수 너무 어려워집니다.
그렇죠.
네.
네, 아, 위쪽으로 lurker
Plague 들어갔는데요.
야.
자,
보내놓고 있고 지금 아래쪽 내려가고 있는데요.
네.
센터 쪽으로 밀고 오는데 뒤쪽 방어 병력까지 있고요.
네.
아, 지금 lurker를 이용해 상대방의 병력 잡아먹어야 되는 박준오 선수입니다.
잘 잡아먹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제 bionic 병력이 아래쪽으로 침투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런 거 좋은데.
쓰리가스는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swarm 잘 펴졌고요. Swarm plague, swarm plague.
아, 이래대. 자, 쪽으로 들어가서 싸우고 있는 파이어벳.
아, 예.
Lurker 없나요, 이쪽에?
아, plague가, 러커가 안 보일 거면은 plague라도 같이, 예, 있어줘야 되는데.
아, lurker가 안 보이네요.
어이구, 메딕!
아, 진짜 예술이네요. 이런 거
야, 메딕.
야, 메딕 한기 세워놓고,
임요환 선수의 준비성 진짜 예술입니다.
네.
야, 길목 차단하고 있고, 주요 건물이 전부 다 파괴가 되고
아, 예.
아, 이건 8시가 지금 탄력을 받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있는데요. 아, 임요환 1년 만이에요.
예.
저그 본진이 날아가고 있어요.
한 번 더 버텼어야 되거든요.
버텨야 됩니다.
자,
아, 임요환 힘 빠지게 하고,
Nuclear!
Nuclear!
올라가요. 공식적 경기거든요.
아, 물론 이번 경기 이 핵 한 방으로 임요환 선수가 100% 살아났다.
어딜지. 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overlord 떨어졌어요.
12초, 12초.
이거 떨어졌어요.
Nuclear.
와.
아, 임요환.
임요환 선수는 탱크와 bionic 병력으로 그냥 센터에서 든든하게 마인으로 자리만 잡아놓고 있으면 되는 상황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임요환 선수 1년 만에 승리를 따냈어요. 30대 테란으로 자, 여기서 경기를 펼치는데 30대 선수가 아직까지 승리를 따낸 적이 없었거든요.
공군 제대 이후에 프로리그에서 첫 승한 선수 바로 이 임요환 선수입니다.
네.
임요환 선수가 오랫동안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그런 그 가운데 도대체 임요환 뭐하냐, 황제 뭐하냐, 모습만 프로게이머고 실제적으로 게임을 안 하면 그게 무슨 프로게이머냐, 이런 얘기도 들었었거든요.
네, 연습은 제대로 하는지 어느 정도 실력은 있는데 실력이 떨어져서 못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 얘기가 계속해서 퍼져나왔습니다만 오늘 경기 뚜껑 여러분과 임요환 선수의 그 스타일은 그대로 살아있네요.
네. 네.
박준오 선수는